한 선비가 있었는데 외모가 출중하고 잘생겨 사람들의 흠모 대상이 되었다. 하루는 이 선비가 나귀를 타고 숭례문 밖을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는 것이었다. 이에 선비는 걸음을 재촉하여 비를 피할 만한 장소를 찾다가 문득 대문이 조금 열려있는 길갓집의 사랑채로 뛰어들어가 추녀 밑에 서 있었다. 이때 마침 그 집 부인이 안채에서 내다보고 있다가 선비를 보고는 그 늠름한 모습에 마음이 끌려 애정을 느꼈다. 그리하여 자신의 정감을 시로 적어서는 여종을 시켜 술상을 차려내보내면서 함께 전달했다. 어느 곳에 사는 나귀를 탄 나그네가 쓸쓸하게 비를 맞고 들어왔구려. 창틈으로 무한한 정이 들었기에 홍로주 몇 잔을 올리는 바입니다. 선비는 이 시를 읽고 마음속으로 여인의 행동을 비난하면서 감사의 인사도 없이 그 술을 냉정하게 뿌리친 채 떠나가 버렸다. 훗날 선비는 평생 출세를 하지 못했더라 한다.